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 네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오늘 흐름 좋죠? 자, 근데 이게 한 번으로 끝이 아닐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어떤 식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두 종목 AI 쪽 안 볼 수가 없죠. 그랬을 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인 모델을 이미 어느 정도 완성을 해나가면서 자사의 서비스에 접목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오면서 한국화하는 모습을 엄청나게 많이 잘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어떤 얘기가 추가적으로 들려오게 되었다. 한국에서 이 AI 최고 책임자를 선정을 하는데, 근데 네이버에서 어느 정도 성과 낸 사람을 야 이거 대표로 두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당장 최근까지도 실무를 하던 사람들이 이 자리에 앉게 된다면은 필요한 걸 꾸준하게 밀어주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야, 이쪽 사업의 가속도는 이건 100%가 될 수밖에 없겠네. 현재 위치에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무엇보다 이 카카오는 어느 정도 검증된 걸 가지고 오기 때문에 속도가 붙을 테지만 네이버는 자체 개발이기 때문에 조금 밀린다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요거 정부의 지원 하에 확실하게 풀어나가는 모습 보여주게 될 것이고, 이는 양 생태계의 경쟁을 일으켜가지고 서로 성장을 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적으로 또 파생되는 여러 가지를 우리에게 나타내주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 통해 이제 성장성이 확보되었으니 본격적으로 유동성을 끌어모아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결국 계속 말씀드리지만 미국의 금리 인하가 되어야지 오케이가 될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관세 협상은 잘 됐는데 또 하나 문제가 터진 게 뭐냐 하면 원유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것 때문에? 이란 이스라엘 사태 때문에. 지금 뭐 가스 가격까지 반응을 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많거든요. 특히나 지금 여기서 잘 못 잡으면은 이제 곧 있으면 여름 이거 두 달, 세 달 금방 갑니다. 그럼 겨울 올 거잖아요. 그럼 가스 소비량이 어떻게 된다? 말도 안 되게 여기서 또 한번 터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그럼 이것들을 통해서 아예 전기 생산하는 발전까지 하는 현재 상황을 생각을 하면은 이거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물가에는 이게 어떻게 영향이 갈까요? 잡히려고 하다가도 안 잡히는 모습이 꾸준하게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럼 트럼프가 암만 이나 해라 해라 압박한다라고 하더라도 요거 못 잡으면 어쩔 수 없이 이 미국의 입장에서는 고금리를 유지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나타나게 될 것이고, 그럼 한동안은 조금 시간이 걸리겠구나, 어렵겠구나, 이거를 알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나마 다행인 점은 뭐냐 하면 현재 이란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공격을 멈추면은 우리도 공격 멈추겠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계속 공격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트럼프가 요걸 조금 얘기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잘만 하면 트럼프 원하는 그 물가 경기를 살리기 위한 움직임, 여기에 가속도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잘 해결이 된다면은 나름 좀 괜찮겠구나라고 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꾸준하게 안 풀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거 잘못하면 올해 한 번의 금리 인하도 힘들 수 있겠구나. 요건 감안을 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인 상승의 시기는 내년에 보여지게 될 수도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하지만 빠르게 해결돼서 이 금리 인하가 눈앞에 쭉쭉 다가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급등을 연이어서 발생을 시킬 수 있다. 이거 확실하게 분류를 해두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수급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면 네이버는 기관이 다시 컴백하기 시작했죠. 그럼 외국인과 마찬가지로 기관이 꾸준하게 담아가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들의 미래는 한동안 밝을 수밖에 없고, 이건 카카오 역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개인 털리는 모습이 어느 시점에 꾸준하게 나오게 될지 이거 한번 주의 깊게 바라보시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네이버 지지라인을 어디로 봐야 된다? 오랜 시간 동안 박스를 그렸잖아요. 돌파했잖아요. 여기서 버텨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거야말로 힘 있다는 증거 100% 이거보다 좋은 건 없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서 유지되면은 그냥 괜찮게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그런 상황에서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 것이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 패턴 그리면은 박스권 상단 61선 돌파할 때마다 항상 여기까지 가왔다니까요. 이번에도 또 한번 요 정도의 추가 상승은 보여지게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추가적으로 수급 좋아지고 방금 말씀드린 호재가 좋아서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오랜 시간 고생했잖아요. 이때는 그냥 꺾이기 전까지 본다라는 마인드로 밀어보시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네이버는 쪼개기 상장을 카카오처럼 안 했잖아요. 또 한번 노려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보다 더 좋은 건 이때 당시에는 AI도 없었어요. 그러면 훨씬 밀고 갈 수 있는 요게 이제 보여지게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실적이 2분기부터 더 좋아지게 될 것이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프리미엄을 생각을 하면서 이 네이버는 고점을 조금 높이는 이러한 전략으로 지금부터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카카오는 쪼개기 상장을 했기 때문에 고점은 이때보다 낮을 수밖에 없기는 하겠지만 수급 좋고 확실히 성장하는 건 맞기 때문에 여기 위에서 꾸준하게 버티고 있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우하향하던 추세가 반전되기 시작한 거거든요. 여기마저 요 자리랑 같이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진짜로 크게 이렇게 한 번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며 이때도 추세 꺾이기 전까지 밀고 가는 전략으로 분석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 현재 위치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보면 좋을지에 대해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봤는데 이걸 글로 쓰며 영상 마무리까지 지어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AI에 대한 속도는 빨라지게 될 수밖에 없다. 근데 이렇게 성장성을 확보하더라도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해야지 폭등을 할 수 있는데 현재 이란 사태 때문에 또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 하지만 이게 해결이 된다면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베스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높게 평가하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수급적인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 개인 털리는 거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각각 지금 막 이제 저항을 돌파하고 자리 잡고 있는 거잖아요. 버티게 된다면 이때는 수급과 함께 보시면서 괜찮으면 편안한 마음 가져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네이버는 박스권 상단, 그 다음에 추세, 그리고 카카오는 현재 위치만 쭉 간다라고 하더라도 위에 저항 마지막이라고 해봤자 한 65,000원 여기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아래까지는 수월하게 보다가 돌파하면 그때 또 한번 액션 나오는 거 요렇게 여러분들 분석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 네카오 나름 정리할 수 있는 건 다 이렇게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으로 이번 주 한 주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전 내일 또 여러분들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